경상남도 교육청 예술교육원 해봄 창의예술공간. 그럼 지금 이곳에서 함께 해봄. 경상남도교육청 예술교육원 해봄은 감성으로 소통하고 창의로 열어가는 오감만족 예술체험공간. 학생들의 꿈과 끼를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다양한 예술체험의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학생들에게 교육과정과 연계한 맞춤식 예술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예술적 감수성과 조화로운 인성을 갖춘 창의적 인재 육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학교 예술교육 활성화를 위해 맞춤형 교원 연수를 지원하며 지역민의 문화 향유 기회를 증진하기 위해 다양한 예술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행복한 사람이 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쾌적한 체험실과 전문적인 예술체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경남 유일한 악기도서관이 함께하고 있어 쉽게 접하지 못했던 다양한 악기들을 관람하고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학생 상시 프로그램, 토요 프로그램, 수시 프로그램, 특화 프로그램, 전시 및 공연으로 크게 5가지 구분되어 있습니다. 해봄을 대표하는 학생 상시 프로그램은 초등학교 4학년에서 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최대 180명을 동시 수용 가능하며 오전반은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12시까지, 오후반은 오후 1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로 진행됩니다. 학생 상시 프로그램은 가야금 해봄, 소리로 해봄, 창의건축 해봄, 흙으로 해봄, 나무로 해봄, 분장아트 해봄, 연기 해봄, 영상으로 해봄, 춤으로 해봄, 향으로 해봄이 있습니다. 또한 소규모 학교를 대상으로 하여 두 개의 프로그램을 융합한 콜라보 해봄 프로그램이 운영되어 학생들에게 더욱 다양한 기회를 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토요 프로그램은 토요 학생 프로그램과 토요 가족 프로그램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토요 학생 프로그램은 악기 앙상블, 영상, 밴드, 웹툰 수업으로 구성되어 쉽게 접할 수 없는 전문적인 장비를 경험해보고 배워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토요 가족 체험 프로그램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일일 체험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둥기당가 가야금, 뚝딱뚝딱 목공소, 화목한 칼림바, 사랑 엮는 마크라메, 향기에 빠진 가족, 수리수리 마술교실이 있습니다. 수시 프로그램은 지역 주민체험, 찾아가는 예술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역주민 체험 프로그램은 웅기단과 가야금, 수요일은 수채화, 바이올린 아카데미, 신바람 트롯 교실, 가죽 공작실, 라탄 공작실, 뭉치자 밴드와 같이 지역민을 위한 다양한 예술 체험이 있습니다. 특화 프로그램은 해봄 현악 오케스트라, 해봄 교직원 합창단, 해봄 틴즈 합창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시 공연 프로그램은 해봄 전시실 및 악기도서관을 활용하여 지역사회 예술가들의 작품을 전시하고 살아있는 예술체험이 가능한 공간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행복하고 윤택하게 만드는 예술의 힘. 그 첫 발걸음을 경상남도 교육청 예술교육원 해봄이 함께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오감만족 예술체험, 경상남도 교육청 예술교육원 해봄에서 만나요. 해봄에서 해보자.